안녕하세요. 파주 살고 있는 호국당 안보살이라고 합니다. 참 힘든 해운년이에요. 경자년이 왔는데도 아주 이렇게 정월달부터 많이들 힘들다고들 하시네요. 오시는 분들이. 그런데 올해 정말 작년 기해년보다도 경자년이 더 힘들 거예요. 누굴 막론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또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또 물론 제자분들이라 해가지고 다 잘 나가는 건 아니에요. 어려운 분들도 또 많이 있답니다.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 거는 금전 수금이 안 되는 분들, 첫째는 일을 다 하고 했는데도 공사하시고도 하시는 분들, 일을 해서도 수금이 안 되잖아요. 근데 정월달에는 조금 힘들어도 2월 금음께나 3월 초순께는 수금이 된다고 하네요. 용기를 갖고서 기다려보시고 조금만 아주 이렇게 참아주시면은 좋은 일로다가 또 좋은 뜻으로다가 수금이 뭐 쪼개서 나눠서 나온다 이러는 분들도 있지만은 잘하면은 한꺼번에 수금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는 계약서를 쓴다고 하네요. 계약서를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. 저 역시도. 그러니 이 방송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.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